케이의 복수.
네? 지금껏 메가시티에 불을 낸 사람이...
마리 팀장님의 예전 동료였다고요?
에? 아, 그럼 이번 가스 누출 사고도 그 사람이 벌인 일이라는 거잖아요.
이안, 진정해. 일단 박사님 말씀 들어봐.
그래, 너 너무 시끄러워.
아, 맞아.
야, 너희도 놀랐잖아.
파이어로보 슈트가 완성됐을 때의 일이었단다. 엄청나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대단한 수트야. 두 사람 정말 잘해줬네.
K가 개발한 알고리즘이 없었다면 성공할 수 없었을 거예요.
마리, 정 박사님.
말하게.
이 슈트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나 참, 이래서 남자들은 칭찬을 하면 안 된다니까요.
이 슈트는 불만 끄기에는 아깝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가?
파이어로보를 군사용으로 개발하고 싶습니다.
K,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 슈트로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과 테러를 끝낼 수 있어.
너 제정신으로 하는 말이야?
케이, 이건 무기가 아니네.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단 걸 잊어선 안 돼.
불을 끄는 것만으로는 사람들을 지킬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돼! 파이어로보가 무기라니!
성격이 삐뚤어졌군.
몇 번을 설득해도 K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케이를 쫓아낼 수밖에 없었다.
그럼 혼자서 그 슈트를 만들었다는 건가요?
골드문으로 갔단 소식을 듣긴 했지만.
골드문?
무기 개발 회사야.
그래, 만나려고 가봤지만 오래전에 쫓겨난 모양이야.
골드문도 K의 야심을 감당할 순 없었을 거야.
좋아, 좋아. 자, 천천히.
현장 실습으로 난성맞춤이군.
화재 경보예요. 메가시티 외곽에 위치한 화학 폐기물 공장에 불이 났어요.
좋아, 출동하자.
이번 화재도 케이의 짓임이 분명할 거야. 목적은 모르겠지만 각별히 주의하도록 해라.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지지 않으니까요.
동감이야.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한다.
네!
마리 팀장도 본부로 복귀해서 파이어로보를 도와주게.
알겠습니다.
벌써 이렇게까지 불이 번졌나? 공장 안에 남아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모두 대피했습니다. 제가 확인했어요.
대장님, 진입할까요?
화재 규모가 커서 우리가 가진 장비로는 진입하기 힘들겠어. 일단 펌프차로 공장을 에워싸서 물을 뿌리도록 해!
예, 알겠습니다.
파이어로보다!
허큘리스 액션!
카로스 액션! 자! 피닉스 액션!
대장님, 상황은 어떤가요?
온도가 높아서 진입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진입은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자!
좋아! 우리도 소방차 세 대로 파이어로보를 지원한다!
알겠습니다.
여긴 파이어로보 소방본부 응답 바랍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지금 당장 경보를 울려주세요. 유독가스가 주변 마을로 퍼지고 있어요. 현재 화재 현장에서 발생한 유독가스가 메가시티 B구역으로 날아가고 있어. 서둘러 진화해야 해.
알겠습니다.
좋았어. B동은 불길이 어느 정도 잡혔어요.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저도 들어갑니다.
좋아. 여긴 쉽게 잡을 수 있겠어. 이카루스, 넌 어때?
여기도 마찬가지야.
피닉스, 이카루스, B동 C동 내부를 통해서 허큘리스를 지원해줘. A동이 무너지면 공장 전부가 붕괴될 거야.
알겠습니다.
마리 팀장님, A동 안에 사람이 있어요.
뭐? 저 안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어.
마리.
케이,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불을 꺼서 시민들을 지키겠다고? 파이어로보를 만든 사람으로서 그 실력을 시험해봐도 되겠지?
설마. 피닉스, 이카루스, 어서 그곳에서 나와!
네? 걱정 마세요. 이제 거의 진화했어요.
케이가 너희들을 노리고 있어. 어서!
어? 어? 으아!
이안, 무슨 일이야?
이안, 태호야! 이안, 괜찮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위험해요.
건물이 무너진다! 1호차부터 서둘러 빠져나가라! 허큘리스!
대장님, 제가 시간을 벌겠습니다.
고맙네.
허큘리스인가? 파워가 가장 높은 슈트지.
당신이 케이?
오, 나에 대해 들었나 보군.
당신도 파이어로보의 일원 아니었나? 어째서 이런 짓을 벌이는 거지?
<laughs> 당돌한 꼬마로군. 좋아, 날 한 방 먹이면 대답해주지. 할 수 있겠나?
허큘리스! 시간이 없어! 이제 탈출해야 해!
케이! 너의 대답은 듣고 싶지 않아!
허큘리스! 어서! 서둘러!
가요!
안 돼!
이안, 기다려. 방법이 있어.
방법이요?
이럴 수가.
마리 팀장님, 어떻게 하죠?
허큘리스, 타이탄이 간다.
네?
이안, 지금이야.
간다! 타이탄 power level up! 주인공 등장!
누가 주인공이래?
누가 주인공이래?
간다! 마리 팀장님, 구조 완료했습니다.
연습은 여기까지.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다.
오늘의 안전교육!
오늘은 연기에 대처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까?
네!
보통 화재 시 발생하는 연기는 유독가스입니다. 유독가스를 마시게 되면 아주 위험하죠.
화재가 발생하면 구경하지 말고 최대한 연기에서 멀리 떨어져야 하고,
집에 있을 때 연기가 보이면 빨리 창문을 닫아서 집안에 연기가 들어오는 걸 막아야 해요.
그럼 다음 임무까지.
안전!
안전! 함정에 빠진 파이어로보.
저기.
일은 다 끝낸 거야?
아, 그게 말이야. 내 친구가 불만이 있다.
저기 너무 더워서 그러는데 시원한 식혜라도.
이봐, 이유를 말해줘야 네 계획에 동참을 할지 말지 결정을 내릴 거 아니야. 우리 그렇게 쉬운 남자들 아니라고. 은행이라도 털 생각인 거면 정확하게 3등분 해야 하는 거 알지?
어? <laughs> 드디어 파워가 다 충전됐군.
이봐! 우릴 무시하는 거야? 계획이 뭔지 말하란 말이야.
날 무시한 골드문을 모조리 불태워버리겠어.
여기 있다간 우리까지 위험하겠어.
나 집에 가고 싶어.
슈트의 크기도 그렇고 움직임이나 비행 기능을 갖춘 걸 보면.
네, 파이어로보의 장점을 모두 접목시켰어요.
뭔가 약점이 있을까요?
일단 모두들 이걸 한번 봐주세요.
네? 슈트의 온도가 8,500도라고요?
확실한 건 케이의 슈트는 뜨거운 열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거야.
정말 혼자서 이런 걸 만들었다는 거예요?
K니까 K라면 가능해.
마리 팀장님, 저희들이 K를 막을 수 있을까요?
무리야. 슈트의 성능 차이가 너무 커.
치, 난 겁나지 않아요.
바보라서 겁이 없는 거겠지.
이, 용기라고 말해줄래?
한 가지 방법이 있긴 있어요.
등장이 너무 요란했나?
이럴 수가. 마그마 X?
어? 정말 움직이잖아.
<laughs> 이럴 줄 알았지. 내 걸 빼앗으면 마그마 X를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나?
그렇다면 당신은 K...
내가 약속했지. 마그마 X를 완성하면 반드시 찾아오겠다고 말이야. 내 모든 걸 빼앗아간 너희들에게 똑똑히 보여주마! 마그마 X의 분노를!
결론은 K의 슈트를 분석해서 대응책을 찾자는 거로군요.
그러기 위해선 너희들이 K를 상대해야만 해.
어차피 한 번은 싸워야 할 상대였잖아요. 좋아! 나한테 걸리면 한 방에 날려주겠어.
아, 어디서 이런 자신감이 나오는 걸까?
용기라고 말해줄래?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단순 화재가 아니라 폭발 사고예요.
케이의 지시 틀림없군.
너희들 절대 무리는 하지 마. 위험하면 바로 철수해야 해. 특히 테오, 명심해.
걱정 마세요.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해야 한다. 파이어로보 출동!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피닉스 power on!
이카루스 power on!
허큘리스 power on!
어서 도망가! 도망가!
허큘리스 액션! 헛!
이카루스 액션! 피닉스 액션! 자!
여기가 발화 지점이야.
케이는 어딨지? 케이! 비겁하게 숨어있지 말고 어서 나와!
잠깐만.
어?
이것들은 다 뭐지?
케이? 여기 케이가 있어요!
그건 K가 아니야. 골드문에서 K의 슈트를 따라한 모조품이겠지. 아마 작동조차 하지 않았을 거야. 그래도 박사님, 이건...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건 슈트를 무기로 개발하고 있었던 거야.
마리 팀장님, 케이는 보이지 않아요. 현장 진화를 시작합니다.
잠깐 기다려라. 그곳의 진화는 포기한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곳에 있는 슈트들을 무기로 활용할 수 없게 제거해야 한다. 모든 자료와 함께 불타게 놔둬라.
이 슈트를 무기로?
그럼 이것도 모조품이겠네. 좋아, 이건 내가 부숴주마. 자! 어? 뭐야?
피닉스의 힘이 겨우 이건가?
아!
<laughs> 애송이들을 상대로 너무 심했나?
역시 안 되겠어요. 철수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마리, 정 박사님, 정말 실망입니다. 파이어로보 슈트가 전혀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다니. <laughs> 진짜 쓸모가 없어 보이는군요. 정말 이런 걸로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정말 쫑알쫑알 말이 많네.
몰래 불장난이나 하면서 어디서 허풍이야?
지금껏 네가 낸 불은 우리가 모두 껐다고!
<laughs> 불장난이라. 그럼 너 파이어로보를 군사용으로 개발하고 싶습니다.
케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 슈트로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과 테러를 끝낼 수 있어.
너 제정신으로 하는 말이야?
케이, 이건 무기가 아니네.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단 걸 잊어선 안 돼.
불을 끄는 것만으로는 사람들을 지킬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돼! 파이어로보가 무기라니!
슈트야, 두 사람 정말 잘해줬네.
케이가 개발한 알고리즘이 없었다면 성공할 수 없었을 거예요.
마리, 정 박사님,
말하게.
이 슈트 정말 대단합니다.
나 참, 이래서 남자들은 칭찬을 하면 안 된다니까요.
이 슈트는 불만 끄기에는 아깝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가?
성격이 삐뚤어졌군.
몇 번을 설득해도 케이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케이를 쫓아낼 수밖에 없었다.
그럼 혼자서 그 슈트를 만들었다는 건가요?
골드문으로 갔단 소식을 듣긴 했지만.
골드문?
무기개발 회사야.
그래, 만나려고 가봤지만 오래전에 쫓겨난 모양이야.
골드문도 케이의 야심을 감당할 순 없었을 거야.
케이의 복수!
네? 지금껏 메가시티에 불을 낸 사람이...
마리 팀장님의 예전 동료였다고요?
에? 아, 그럼 이번 가스 누출 사고도 그 사람이 벌인 일이라는 거잖아요.
이안, 진정해. 일단 박사님 말씀 들어봐.
그래, 너 너무 시끄러워.
아, 맞아.
야, 너희도 놀랐잖아.
파이어로보 슈트가 완성됐을 때의 일이었단다. 엄청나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대단한.